와, 화질 끝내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도 가게에 있는 물건을 이것저것 정리를 하다가 여기 이 하얀 봉지 안에 뭔가가 들어있어서 보니까 플레이스테이션 2 이 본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간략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플레이스테이션은 중고로 구매를 했던 게임기고요. 요거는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얼마에 구매했는지는 제가 아무런 기억이 없고요. 7, 8년은 넘은 듯 합니다. 제가 구매를 한 지가. 그래서 얼마에 구매한지는 제가 기억이 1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게임 플레이를 했을 때 중간중간에 저장할 수 있는 이런 메모리고요. 플스2 조이패드입니다. 이거는요. 아직도 느낌 괜찮아요. 제가 예전에 한 10년 전, 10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 한 10년 전에 제가 플스를 매입을 해서 조금 사용을 하다가 재미가 없어가지고 제가 판매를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판매한 금액이 10,000원이었습니다. 다른 거 다 빼고 이 본체 한 대만 10,000원에 판 적이 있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 플스1을 10,000원에 팔았어도 잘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지금은 이 게임기 이 수집하는 매니아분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값어치가 조금은 높아졌는데 이 게임기가 그 당시에는 값어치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게임기 이 수집을 하는 매니아분들이 많이 생겨서 값어치가 상당히 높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게임기를 파는 쇼핑몰에서 이 플레이스테이션 2 이 중고 제품을 이 본체 가격만 판매하는 금액이 5만원이 조금 더 넘더라고요. 제가 10,000원에 판매했는데 5만원 <laughs> 됐습니다. 지금 5배 정도는 올랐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제가 소실적에 이 플레이스테이션 1, 2 요거를 사서 밤새도록 가지고 놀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이 플레이스테이션 2 출시 연도가 일본에서는 2000년 그 당시에 출시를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2002년도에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약 한 20년, 20년이 조금 넘은 그러한 게임기입니다. 그렇지만 이 게임, 이 그래픽은 20년이 게임기긴 하지만 그래픽은 아직도 훌륭하다 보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되게 훌륭합니다. 제 눈이 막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직 좋다고 봅니다. 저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거는 이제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250기가인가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드디스크를 장착을 해서 게임을 넣게 되면 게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CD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250기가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확장할 수 있는 이런 아답터가 있습니다. 아답터. 자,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 게임 플레이가 아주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 CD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게임 CD 2장, 삼국무쌍, 그 다음에 소울칼리버, 이렇게 CD가 2장이 있고요. 요거 삼국무쌍이 참 재밌어요. 이게 지루하지도 않고 액션감이 상당합니다. 자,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 게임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삼국무쌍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오래돼가지고 이게 세웠을 때는 문이 안 열려요. 약간 눕혀야 돼요. 이렇게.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내줍니다. 화질 20년 된 게임기 치고 그래픽 화질이 너무 좋아요. 지금 나오는 게임에 비해도 뒤처지지 않을 듯 합니다. 아, 한글판이에요. 제가 예전에 이 삼국무쌍 게임을 친구 집에서 한 적이 있었는데 너무나 재밌게 해가지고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이 단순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비디오 게임기 하나씩 갖고 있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와, 이거 진동까지 울려요. 이 패드가 이 진동이 막 흔들립니다. 야, 와, 화질 끝내줍니다. 아, 이거 진짜 와, 이게 액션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재미있습니다. 이거 박진감이 넘칩니다. 이게 게임이 이게 또 한글판이라 더 재밌어요. <laughs> 야, 한국어로 나오네요. 이야, 야, 이 음악도 박진감이 넘치고 이 액션감이 상당히 좋아요. <laughs> 아, 이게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적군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캐릭터가 그냥 아무나 막 때려부십니다 지금. <laughs> 야, 와, 끝내줍니다 진짜. 야, 이게 캐릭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와, 야, 끝내줍니다 진짜. 야, 자, 다른 게임 한번 해볼게요. 자, 소울 칼리버. 이 소울 칼리버가 이게 예전에 한 기억이 나는데, 아, 궁금하네요. 지금 화질이 어떨지. 그래도 이 CD 게임이 로딩이 그렇게 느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속도면. 아, 화질 좋아요. 스피드감도 좋고. 이야, 이 캐릭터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도 게임이 할만해요. 우와, 이야, 끝내줍니다 화질. 이거 게임기 하나씩 구매하셔서 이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이야, 끝내주는데요. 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에뮬레이터로 할 수가 있긴 한데, 그 에뮬레이터 만약에 게임을 하게 되면 이게 게임이 느려져요. 버벅거리고 느려지고 어쩔 때는 멈춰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에뮬레이터로 하기보다는 요즘에 이 플레이스테이션 2 이 중고 가격이 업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한 5만원 본체만, 그리고 CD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런 비디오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이렇게 저처럼 게임을 해보시는 건 어떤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컴퓨터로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습니다. 느려요. 다운도 되고 멈추기도 하고, 그리고 음악도 끊겨요. 음악도 끊기기 때문에 별로 안 좋습니다. 아, 이 게임도 이 한글판이라 할맛도 나고요. 야, 이거 제가 볼 때는 이 철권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액션감이 상당합니다. 박력도 있고. 이야, 끝내줍니다. 20년 된 게임기 치고 이 그래픽 화질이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나오는 게임에 비해도 뒤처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게임성도 괜찮은 것 같고요. 아, 저는 이거 삼국무쌍, 아, 이거 진짜 박력 있습니다. 게임 자체가. 제가 게임 CD가 딱 두 장밖에 없어서 게임을 더 구동할 수 없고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런 플레이스테이션 구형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시면 뭐 중고장터나 아니면 업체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신 다음에 플레이 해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게임 CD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